할렐루야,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슬기로운 아침 시간 시편 육십오 편입니다. 아이들을 키우다 보면은요, 아이가 철들었네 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언제냐면 어, 자신의 삶을 꾸려가기도 정신없을 텐데 부모님이나 가족들을 생각할 때 그 모습을 보면 대견하고 아이를 키운 보람을 느낄 때가 있죠. 그때 철들었다는 생각을 좀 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신앙적으로도 철들 수 있을까요? 있습니다. 신앙적으로 철들었다는 것은 자기 중심에서 하나님 중심으로 사고와 생각이 바뀔 때 그때 신앙적인 철이 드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내가 잘해서 여기까지 온 것이라 생각하다가 신앙적인 철이 들면 하나님이 인도하셨네, 하나님이 하셨다라고 마음속 깊은 곳에서 그런 우러나오는 고백이 있을 때 신앙적인 철들었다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믿음으로 살겠다 다짐할 때 하나님은 성숙한 믿음을 그렇게 보인 영혼들을 향하여서 무척 기뻐하시며 인정하실 것입니다. 오늘 다윗이 기록한 시편 육십오 편을 보면은 어, 조금 더 쉽게 이해하기 위해서 철든 신앙인의 노래라고 보시면 조금 이해가 쉬우실 것이에요. 다윗은 자신의 인생과 신앙생활을 돌아보면서 하나님의 은혜 아니면은 이렇게 될 수 없었다, 이러한 고백을 하고 있는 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사실 하나님의 은혜와 인도하심을 생각하다 보면은요, 어, 우리의 모습을 수동적으로 판단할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이 다 하셨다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기 때문이죠. 그래서 예배하는 것도 내가 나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선택하시고 부르셨기 때문에 이곳에서 예배하고 있음을 다윗은 고백하고 있어요. 철저하게 하나님의 관점과 하나님의 마음에서 보고 있는 것이죠. 사 절 말씀이에요. 주께서 택하시고 가까이 오게 하사 주의 뜰에 살게 하신 사람은 복이 있나이다. 우리가 주의 집 곧 주의 성전의 아름다움으로 만족하리이다. 아멘. 성전에 나오는 것은 내가 좋아서 하나님의 성전을 사모해서 스스로 나온 것인데 다윗은요, 주께서 택하시고 이곳까지 올 수 있게 하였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택하시고 가까이 오게 하시는, 그래서 주의 뜰에 살게 하신 사람은 복이 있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사실 신앙이 어릴 때는요, 어, 내가 원하는 시간에 내가 원해서 하나님의 성전에 나왔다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조금 신앙이 깊어지고 믿음이 조금 더 성장할수록 하나님이 선택하지 않으셨으면 예배드릴 수 없는 자라는 것을 우리는 알게 돼요. 왜냐하면 원래 우리는 죄를 갖고 태어난 사단 권세 아래 있는 영혼이었기 때문에 나의 의지로 사단의 결박을 풀어낼 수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선택하심과 부르심과 도우심으로 주의 전에 나올 수 있는 것이죠. 사실 이 시간 말씀 앞에 서 있는 것도 내 의지로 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말씀 앞에 서도록 나를 일깨워 주시는 은혜가 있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말씀 앞에 서 있는 것이죠. 인간의 의지로 우리가 하루 이틀 얼마나 버틸 수 있을까요? 아무리 결심해도 작심삼일이라는 말 있잖아요. 그런 일 다반사입니다. 오랜 시간 말씀 앞에 설 수 있도록 허락하신 은혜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라고 우리는 고백하는 것이 더 올바른 신앙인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다윗은 하나님의 성전에서 예배하는 것이 전적인 주님의 은혜라고 말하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생각하면 찬양하는 것도 기도하는 것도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인도하시고 시켜서 하는 것입니다. 일 절 말씀이에요. 하나님이여, 찬송이 시온에서 주를 기다리오며 사람이 서원을 주께 이행하리이다. 기도를 드리시는 주여, 모든 육체가 주께 나오리이다. 아멘. 찬송도 하나님의 은혜로 부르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여서 내 심령의 주를 고백하는 것이고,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마음의 뜨거움과 열정을 주셔서 주님을 찬양할 수 있다고 다윗은 말하는 것이죠. 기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을 고백하는 행위 중에서 가장 중요한 모습은 찬양과 기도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자극하시고 또한 함께 하시고 어, 마음을 뜨겁게 하시고 감동시켜 주셔야 진심 어린 찬양과 기도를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것이죠. 이렇게 되면 다시 말해서 하나님이 택하심으로 예배하고 기도하고 찬송하는 자가 되면 그들의 모든 인생도 주께서 선한 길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이게 선순환인 것 같아요. 하나님의 은혜로 지금까지 예배자의 모습으로 서 있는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며 하나님을 고백하고 믿음으로 더욱더 굳건히 설 수 있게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 보는 것도 주님의 은혜인 것이잖아요. 그 은혜 잊지 않고 언제나 주 앞에서 찬양하며 기도하며 우리의 심령을 고백할 수 있는 주님의 귀한 영혼들이 소망합니다. 아멘. 다윗은 이어서 자신의 인생 중에 일어나는 모든 복된 일도 하나님의 손에 있었다라고 고백해요. 구 절 말씀이에요. 땅을 돌보사 물을 대어 심히 윤택하게 하시며 하나님의 강에 물이 가득하게 하시고 이같이 땅을 예비하신 후에 그들에게 곡식을 주시나이다. 아멘. 하나님이 땅에 물을 대주시고 그 땅을 통해서 우리에게 곡식을 주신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내가 밭을 갈고 농사하고 나의 수고와 땀을 흘림으로 말미암아 땅에 곡식을 얻고 먹고 누리는 이 모든 것들이 나의 수고라고 생각하면 인생 너무나 피곤합니다. 물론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것이기 때문에 관리자로서 청지기로서의 수고와 땀은 필요합니다. 그런데 땀 흘림이 헛되지 않도록 인도하시고 이끄셔서 결실을 맺게 하신 하나님의 손길이 있었음을 잊지 말아야 하는 것은 청지기의 삶의 당연한 모습임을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해요. 하나님이 인도하셨기 때문에 지금까지 우리가 살 수 있는 것이고 돌보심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우리가 땀 흘림에 알맞은 결실을 얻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가는 인생은 주 안에서 편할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의 인생은요, 내가 전적으로 책임지는 순간 그때부터 불편하고 어려운 삶을 살 수밖에 없어요. 그러기에 인생의 모든 영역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음을 고백하는 철든 신앙인 되길 소망합니다. 우리가 일궈놓은 삶, 일궈놓은 사업, 가정, 또한 자녀들의 건실함도 내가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와 돌보심이라는 그런 진실한 고백이 있을 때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을 기쁘게 받으실 것이에요. 그런 귀한 영혼 되시길 소망합니다. 그럼 하나님은 진심의 고백을 받으시고 앞으로 우리가 주님 나라에 들어가는 그날까지 자녀된 우리의 인생에 필요한 것들을 공급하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곡식도 주시고 땅을 평탄하게 하시고 물을 대어주실 것이에요. 오늘 하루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순응하며 은혜의 고백이 끊이지 않는 아름다운 영혼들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지금까지 지내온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함께하심을 통하여서 얻어진 결과물입니다. 내가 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전적인 주님의 은혜임을 고백할 수 있는 믿음의 눈 갖게 허락하소서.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 없는 연약한 존재입니다. 오늘 하루도 은혜 구하오니 우리에게 주의 손길로 인하여서 건강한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각자의 삶에 알맞은 은혜와 위로, 한없는 역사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맡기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